네, 요즘 가뭄 때문에 시름이 깊은 우리나라는 유엔이 정한 물 부족 국가입니다. 그만큼 효율적인 물 관리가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. 이를 위한 다각적인 노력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. 이정우 기자가 소개합니다.
전국에 설치된 상수도관은 총 18만 5천여 킬로미터. 이 가운데 20년 이상 노후된 상수도관이 30% 선에 육박하고 있습니다. 수돗물 불신의 주요 원인입니다. 누수율은 10.7%, 매년 65만여 톤의 소중한 먹는 물이 지하로 사라지고 있습니다. 취수원에서 일반 가정 수도꼭지까지 깨끗한 물 공급을 위한 smart water grid 사업이 새롭게 주목받는 이유입니다.
근본적인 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최첨단 기술이 반영돼서 보다 물 부족을 해소를 하고 수질 관리를 철저히 할 수 있는 그런 한 단계 나가는 기술이 필요할 때라고 생각이 됩니다.
기존의 물관리 기술과 정보통신 기술이 융합해 고효율의 물관리 인프라 시스템을 구축하는 차세대 물관리 기술입니다.
물 부족 현상을 국민에게 알리고 이 물 부족 현상을 어떠한 방법으로 해결할 것인가, 여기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
계속된 가뭄과 집중폭우 등 불확실한 기후변화 여파로 위기에 놓인 수자원의 효율적 관리를 위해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
신뢰를 향상하기 위해서는 좀 더 과학적으로 관리하고 좀 더 협력해서 물 관리를 하고 또 필요한 투자도 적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바뀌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
물 부족 국가로 분류되고 갈수록 물 부족 현상이 심화되고 있는 우리나라. 댐 건설의 필요성과 함께 물 부족 문제에 대처하기 위한 수자원의 과학적 효율적 관리를 위한 투자와 연구의 중요성이 새삼 강조되고 있습니다. YTN 이정우입니다.